안녕하십니까. 우물안 청개구리입니다. 오늘은 그 LG이노텍 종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목은 자동차 그 모터 이런 거 자동차 부품 생산 업체입니다. 그 자동차 보면은 조향 장치, 제동 브레이크 장치 요런 데 들어가는 모터 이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요 종목을 택한 이유는 지금까지 뭐 이렇게 좀 이 뭡니까, 배당 많이 주고 이런 종목을 주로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번에는 성장주를 한번 소개해 드려본다 이거죠. 가파르게 성장하는 종목, 해마다 막 EPS, ROE가 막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종목, 이런 종목도 그 포트폴리오에 한두 종목을 담아놔야 됩니다. 맨날 이거 저성장주 이런 종목, 배당 위주 종목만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그 순이익, 그 뭡니까, 그거를 이익을 좀 많이 이렇게 가져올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금 리스크가 있는, 리스크를 안고서 이 LG이노텍 요 종목을 한번 소개해 드려봅니다. 요거는 PER가 한 7배 정도 됩니다. 7배, 7배. 그리고 부채 비율은 한 106% 정도 되는데, 106%인데 점점 감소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이. 요 종목이 이제 재무구조가 점점 좋아지고 있고, 또 EPS, ROE 요런 거, 자기 자본 이익률, ROE 이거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EPS 주당 순이익도 뭐 해마다 막 2배, 3배씩 증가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외국인 지분도 한 26% 정도 되니까 부채 비율 106% 요거는 크게 부담되지 않으리라고 봅니다. 이익을 잘 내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제는 한 35만 4천원인가 이렇게 끝났을 겁니다. 근데 요게 제가 볼 때는 한 적정 주가가 한 39만원 정도 된다고 봅니다. 한때는 요게 한 41만 얼마까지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이 요 성장주로 요거를 한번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들어보는 겁니다. 이 다른 종목하고 달려서 이렇게 다르게 이 종목은 이제 쭉쭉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퍼지는 종목이 아니고 위로 그냥 이렇게 쭉쭉 뻗어 올라갈 종목으로 보여서 한번 요 종목을 선택해 봅니다. 많이 사면 안 됩니다. 요 종목은 뭐 주가가 좀 비싸니까 많이 살 수는 없겠지만 한 주에 한 주씩 이렇게 조금씩 담아 볼 필요는 있습니다. 이게 포트폴리오 구성하기 위해서 요 종목을 소개해 드리니까 뭐 일주일에 2주일에 한 종목씩 이렇게 이름표만 걸어놔 보십시오. 이게 성장주로 제가 보여집니다. 요 종목은. 그래서 조금 리스크가 있더라도 이 종목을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요 종목을 절대 많이 이렇게 담으면 안 됩니다. 이 종목이 반토막 날 수도 있습니다. 지금 한 35만 얼마인데 20만 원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많이 담지 마시고 그냥 이름표만 걸어두시라 이런 얘기입니다. 배당도 좀 줍니다. 이 종목. 괜찮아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외국인 지분도 꽤 있고, 어제 이 코스피가 그래도 좀 한 20포인트 정도 올라가지고 얼마 됐습니까? 2400한 20 정도 됐나요? 아무튼 그 정도 끝났습니다. 간밤에 미국 증시가 조금 이렇게 폭락을 해가지고 오늘 증시는 조금 조정을 받겠지만은 제가 볼 때는 이게 조금 조정을 보일 때 이게 줍줍으로 이렇게 사모아 나가는 거는 괜찮아 보입니다. 한 주씩. 저도 뭐 평균 수익률이 이렇게 한 4% 가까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 수익이 잘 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5종목 지금 이게 바스켓에서 제가 담고 있는데 전부 다 빨간불 들어왔습니다. 주식 투자는 이거를 주가, 이 계좌 관리를 잘 해야 됩니다. 계좌 관리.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뭐 조금 좋다고 왕창왕창 사면 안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도 뭐 최대한 보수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항상 수비 위주. 저도 유한양행 4주, 기아가 어제 한 2주 더 사가지고 33주, KTNG 한 10주, 그 다음 동서 한 8주인가 이래 있고요. S1 그 종목이 한 7주인가 이렇게, 뭐 제 기억은 그렇습니다. 저는 한 주 한 주 이렇게 조금씩 사모아 나가는 그런 전략을 펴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12월 달 그쯤에 저는 6개월 정도를 목표로 해서 이게 투자를 하기 때문에 급하게 뭐 이렇게 100주, 1000주 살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그냥 발만 담그는 정도, 그 정도 수준에서 꾸준히 이게 사모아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꾸준히 사모아 나가는 사람이 실패한 경우는 저는 못 봤습니다. 왕창 사니까 망하는 겁니다. 주가가 조금 오른다 내린다 왕창 사면은 그 다음에는 내려간다든지 그러면 다음 수가 없습니다. 바둑도 그렇고 장기도 그렇고 다음 수가 있어야 됩니다. 다음 수를 항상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 같은 경우도 주가가 더 빠진다. 그러면 thank you하고 더 삽니다. 지금은 2500 제가 코스피 기준으로 2500 이게 손익분기점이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2500 아래에서는 이거 사가지고 5년만 들고 하면 수익 납니다. 그러니까 이건 겁먹을 이유가 없다 봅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투자하면 5년 10년을 보고 투자하기 때문에 설령 이번에 제가 6개월을 목표로 이렇게 이게 뭐 중기도 아니고 단기도 아니고 아무 어정쩡하게 이렇게 투자를 제가 이 계좌 공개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수익을 낸다, 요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거 이렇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실제로 저는 그렇게 6개월 이렇게 짧게 투자 안 합니다. 투자하면 5년 10년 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 코스피 2500 아래에서는 사도 이거 올해만 들고 버티면은 존버만 하면 수익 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한 주 한 주 이렇게 사모아 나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뭐 기아도 33주 사모아 나가는 거 있어도 파는 건 없습니다. 지금까지 한 주도 안 팔았습니다. 한 주도. 그거 제가 계좌에 공개해 놓은 거 그거를 한번 계속 매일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한번 보십시오. 한 주도 판 적이 없습니다. 엊그제 같은 경우에도 기아 같은 경우는 어제 83,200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때 거의 10% 가까이 올랐습니다. 그럼 팔면 되지만은 그래도 저는 안 판다 이런 얘기입니다. 전체 5종목의 평균 수익률이 10% 정도, 10%가 목표입니다. 그 10% 될 때까지 저는 들고 간다 이런 얘기입니다. 한 종목이 많이 나왔다고, 물론 상한가 간다 그러면 그때는 팝니다. 그렇지 않고서 장중에 이렇게 잠깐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 그때는 그냥 손 빼고 그냥 보고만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올라가는 날은 잘 안 삽니다. 내 조금 빠졌을 때 그때 삽니다. 빠졌을 때. 그래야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춰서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주식 투자는 늘 말씀드렸듯이 잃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수익 내는 거, 얼마라도 버는 거, 이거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 주식 투자 해가지고 뭐 돈을 맨날 잃을 것 같다, 잃는다 그러면 할 이유가 없습니다. 코인 투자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입니다. 엊그제 저기 뭐 완동가 어디 뭡니까 실종 가족, 그거 제가 이렇게 뉴스 들으니까 코인이 원인이었더라고요. 코인이.
이거 불확실하고 잘 모르는 거, 그리고 그런 위험한 투자, 리스크가 큰데 그런 데는 투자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코인으로 이 실패 봐가지고 이런 잘못된 그런 그렇게 되는 경우 제 주변에도 보게 됩니다. 기업에만 투자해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주식 투자 거의 48년을 해도 살아남은 거는 저는 곁눈지를 안 팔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선물도 하지 않았고 옵션, 파생상품, 심지어 ETF 이런 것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직 개별 기업, 회사만 투자합니다. 심지어 증권주, 보험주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격까지는 안 본다 이런 얘기입니다. 심지어 코인 이런 거 하지 않습니다. 뭐 이런 거 선물, 옵션, 파생상품 이런 거 아무리 벌어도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LG이노텍 요 종목을 소개해 들어봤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